그 우리 나 키워준 어머니가 물질을 엄청나게 잘해놔요.
아,
아, 1년에 이제 봄나그네 미역 한 등 저물고 돼지 새끼 한 등 하면 밭 하나 시사나가.
오.
그렇게 이제 아버지가 머리를 잘 써그네 동네 사람들이 알아줄 정도로.
음. 음. 그러면 그때만 해도 미역이 돈 날 때죠.
어이구, 미역이 큰 돈이지.
그 시절만 해도. 그죠. 큰 돈일 시대죠.
우리 이제 내가 14살 때부터 요 두롱박 우리 아버지가 요만큼 거 만들어주네.
음.
첫 해는 14살 때는 들어가그네 꽁지만 땄다 와.
<laughs> 못 가니까.
밑에까지 들어가지 못해가지고 꽁지만 따오면 그것도 걔도 우리 아버지는 이제 그걸 다 붙여그네 몰려그네 돈을 만들어.
어.
근데 그 다음 해부터는 이제 밑에까지 기억 끄는 시작을 했지.
네, 귀까지는. 네.
14살 때부터 우리가 두롱박 짚어지난
음. 그 맨 먼저 캔 거는 미역을 캐고.
딱 올해가 60년이야, 60년 물질한 지가.
60년. 옛날에 온평리 바다에도 미역 되게 많이 났잖아요. 어, 그죠?
온평리는 미역으로 살았죠. 딸이 왜 세성제 나그네 부자 소리냐 하면 돈 넣어서 하면 너네 집이 돈 거쳐 못하는 집 아니냐 이 정도로 주게.
미역이,
딸 세성제가 딱 물에 들면 아무도 범접을 못하지.
음.
딸이 그 딸들이 봄에 매역 주물어줘도 이제 그 초봄에 매역 주물어줘도 늦봄에는 육지들 돈 벌레가지.
음,
음.
그냥 벌어다 벌어오고 그러면 아들 세성제 키우는 사람보다 딸 세성제, 아들 세성제는 빚이고, 아, 딸 세성제는 재산이라,
부자야. 예.
아이고,
재산.
아들 재승제는 빚이고.
아이고. 근데 왜 그렇게 구박하는가 몰라.
그때 당시는 그 정도라 딸이 인기가 너무 좋아.
아들 못나면. 그러니까 그 정도인데도.
너무 좋아, 딸이.
응.
아유.
세상에 아들 세상제는 빚이고. 아, 특히 요 미역 많이 나는 연화 밭들 특히 많이 났던 데 있어요.
우리 온평리 매역 육지가 더 최고로 알아주는지라 인기가 이제 지금 저 우뚱네 매역하고 요 지금 안내 저 양식 우리 양식장 뒤쪽 미역하고 맛이 틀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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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지금 요 조금 내려가면 이제 도파당이라고.
네, 도파당.
응. 도파당 미역이 최고로 알아줘.
어,
맛이 좋아요.
맛이 최고로 알아줘.
어,
음,
육지 목포 상회에 가도 저 온평리 미역이다 하면은 다 알아줘.
음, 음, 음,
음,
알아줄 정도로 미역 맛이 있어.
음.
음.
미역 날 때 이때는 바다에 물건도 많고 물도 바다 막 깨끗하고 그렇죠.
아이고, 미역이 휙 해가네 또 후름지 내려갈 땐 쑥 내려가 버리면 전복도 푹 거기 엎대정 트고.
응. 응.
아이고, 요즘은 어디시나?
아이고, 여기는 전복 막 큰 것도 있었어요.
거기 있어놨지. 한 하나에 키로 넘는 것도 있어놨고.
그러니까. 저 껍데기 보고 놀랬어요. 지난번 종다리 가는 껍데기가 이만큼 해가지고.
응, 솔밥. 옛날에는 이렇게 큰 전복을 이제 터먹고 그걸 그릇으로 사용해서 그것에서 반찬도 지져 먹고.
음. 그러니까. 거봉. 반찬도 지져 먹고.
응. 이제 우리 옹병이 이 바당은 저 또 우뚱네 바당과 틀려. 우뚱네 바당은 모살통이 많아.
응. 음.
모살통이 많고 여가 적어.
음.
근데 우리는 가에서 머리 수경 나감 시작하면 아주 먼디 나가도록 다 열어.
밤이 여니까. 예.
걔는 이 바당은 걔는 대충은 이 저 갓하고 바당하고 곧도 주게 곧디 바둑이 주면은 바당이 나갈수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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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그러니 옛날엔 우뚱네는 소라가 얼마 안 나도 아래는 좀 많이 나눠주게 나눴는데 지금은 이제 우뚱네 신디 떨어져.
음. 아.
우뚱네는 이제 뭘 파시니까 뭘 파시니까 뭘 날에 들어와거네 그것이 숨어서 크거네 작게 하고 우리는 옆동산이니까 먹을 게 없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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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을 것은 지슬날에 내려가면 뭐 모살이나 끔미심이 다 죽고 지금 경을 냉편 없어.
아. 바뀌어 버리거나 입장이.
이제 소라 자체가 아래는 여니까 이제 이 쌀이어서
음. 음. 음.
그냥 이 덩치는 크는데 아니 깔맹이도 늙어가지고 시커멍 하고 쌀이었으니까 적게만 보이는 거라.
안에 알맹이가 늙어갖고 먹었고.
이 코하고 코가 커야 통이 좋아도 맞는데 7cm가 맞는데 이 코는 없고 이 덩치기만 커도 좀이 이렇게 거둡게 심어와도 여기왕 재면 7cm가 안 나가.
음. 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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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치가 안 나가고.
그러면 다 버려.
아, 크기가 막 못 크는구나. 이게 막 이렇게 크지 못하고.
크지를 못해. 먹을 게 없으니까 옛날에는 이 감태를 이렇게 이렇게 져서만 소라를 잡주게.
음. 음. 음.
근데 이제 무슨 듬북 꼴랑지랑마랑 늦도 안 쓰는 해놓은 안에 고맥이 고동이 클 수가 없고 또 우뚱네는 이제 멀 트멍에서 크는 이유가 그 멀 트멍에 파래도 나고 막 가에서 굽어듬수를 잡는 그 뒤까지 올라왕 먹을 거 차장 크게 올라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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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는 게 이시니까 그냥 크고 아래는
음. 음. 듬북도 없어지고 감태도 없어지고 이렇게 한 게.
듬북 없어진 지는 한 10년, 20년 되나?
음. 10년, 20년.
20년 넘으면 거라.
음. 음.
차츰차츰 여기 여기 어서정 여기 여기 어서정 마지막으로 이제 열쇠가 제일 이제 좋아하는 건데 어느 날에 하고 옛날에 한번
음. 열쇠가 제일 좋던데. 감태 바다. 응, 응.
여기가 약배가 완 저 앞에 한번 엎어져 놔서 엎어져 약이 약팽이 저 요 밖에까지가 주워와 놔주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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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양여장 한 동안 한 시작하는 조금조금 어서져 가는 게 싹 어서져 가는 거라.
음, 음. 그러면 그 갑바당하고 먼바당하고 어디 바다부터 물건이 싹 없어졌어요?
고수로 어서져 쪼개 고수로.
거수로부터 해가지고 저 먼바당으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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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가는 게 이젠 백개띠꼬지 완전히 이 도로 해영이라.
음, 음. 아, 그때 그래 배 엎어진 얘기 한번 들었었거든요. 감귤 그 했던 약병 엎어지고 농약배도 엎어지고.
감귤 배도 엎어져나고 농약배도 엎어져나.
그리고 나서 바다가 막 또 죽은 게 또 그랬구나.
그때까지는 아주 물건도 있고 뭐 듬북도 하나씩인데 이놈의 양어장 뭐가 큰 거 닮아.
음, 양의장이.
처음에는 막 지금도 그 지금 이 염화징계 앞에 저 파이프 앞에 성게 같은 거는 거기 많이 들이쳐 솔지 나네.
염화징계 앞에. 예. 아, 그게 들이쳐서 있는 거구나.
우리가 작업해야 이동시켜줘야 다른 데 거.
작업해갖고. 음, 음,
이제 우리가 6월 말 되면 우리 잡아먹는 건 끝나주게.
네.
끝나면은 이제 7월 초부터는 이제 작업을 해줘.
음,
이제 5일이면 5일, 7일이면 7일. 이제 준디 거.
음,
요, 원 잡아먹지 못한 디 거, 그거 이제 다 태왁 망사리 담아당 거리 먼 데는 배가 출동하고 배에 이제 씻거다 그네 또 던져주면 해녀들 또 몇 사람 따라와 그네 그 망사리 거 품어 그걸 준디 거 이동 안 해주면 평생 그놈 게 그디서 살당 죽어 성기가.
음, 음, 음.
그럼 이제 그걸 이동해다 그네 봄나민 잡아먹음주 그 자리에서 나그네 못 잡아먹어 잡을 게 없어. 뻘도 안 해와가서 올리경 태풍 불어도.
아, 태풍 불어. 올은 태풍이 안 셌잖아요.
어?
아, 바람 여기는 좀 불었구나. 선생님, 그쪽은.
아니 바람 불어도 파도는 그 정도로 안 해도 돌이 해양게 닦아지는데 뻘이 그대로 그대로 있어.
음, 음, 음,
그대로.
음. 그럼
돌이 해양게 벗어지는 데가 어서.
옛날에는 그러면 바람 세게 불고 태풍 불고 그러면 바다 속에도 깨끗이 청소가 돼요.
어, 청소해주게.
어떻게 해양하게 그냥 이렇게 막 있던 걸 막 그래 없어져.
뻘도 벗어져 불민 이 보말은 뻘이 벗어져 배야 그 자리를 강부터 깨끗한 데만 이놈의 보말이 불긋불긋하게 시리 뻘리신 데는 고매기가 서련 고매기가 그딜 붙은 댕에도 우리가 안 보여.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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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돌 색깔이나 고매기 색깔이나.
아, 고맹이 색깔이 똑같으니까.
그건데 요놈의 고매기 또 이 성질머리가 이상해요.
응, 응,
아주 깨끗한 디만.
응,
이렇게 돌 백지그추로 헌딩 가면은 걔도 주술 거라도 있는데 그냥 벌건게 뻘미신디 넣어서 아무 아예 붙지도 않아.
응, 응, 음, 응,
그래도 원래는 태풍 일정에서 바다가 곱질라.
응,
아, 늙은 저 전복이야게 갓대 거는 파랑 똑 저 양식장 거 주룩한 거 파리파리 아슬아슬하고 또 늙은 거는 아주 바다에 것 주면 적기 버거네.
응, 응. 양식장처럼 이렇게 파랑해요. 응. 불그스름 이렇게 그 저기 붙어서 색깔이 이렇게 그 차이인 거예요.
지금 저 시장에 가면 일본산 전복들
응, 응, 응,
그런 전복들 음식을 하나 주게. 경우 하얗게 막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 된 것들은 완전히 흰 저거 입어보네.
음, 음. 세월이 오래 가니까 밖에 껍데기 이렇게
그게 이제 껍데기가 요렇 골각지로 요렇게 요렇게 하면 사각근에 털어져.
아 붙어 있는 것들이 너무 늙어.
너무 늙어.
응,
경어여도 힘이 이성 살아신디.
응.
아, 요즘은 경어를 전복이시야.
전복이 없죠.
한번 바시민 저 방송국 텔레폰에 <laughs> 다 진짜.
전복 구경한 지가 너무 오래됐구나. 아,
우리도 진짜로 이 전복은 심심치 않게 잡은 사람인 줄만하니 요즘은 자연산 요번에도 좀 관광객 와네.
음, 음, 음,
자연산 말하고 아이고 손님 자연산 먹거들랑 저 제주시 동문로터리에 가 사 먹으랬나나.
음,
예, 제주시 동문로터리에 가도 지금 빨간 게서 적게 본 거 그거 솔직히 자연산 아니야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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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한국 것도 아니야. 일본서 들어온 거죠. 우리 한국 거 그런 거 어땠나 나네. 아 그런가? 우리 한국 거 시장에 나갈 일 뭐 없어.
음, 없죠. 맞아요.
다 그 일본서 들어온 거.
일본에서 전복을 가져와서 하는 거구나.
거기 그 한번 나 시장에 간번 하네.
음,
옛날에 우리 어머니네 터난 전복들이 막 있어. 나도 그거 솔고 때네.
음,
아이고야 우리 제주도도 이렇게 나는 전복이 있구나 이게 그게 제주산 아니야.
음. 삼촌은 그러면 상군이 저 먼바다까지 나가던 상군?
아, 나는 중군.
중군?
이젠 중군 하단에 똥군 똥군.
<laughs> 응. 똥군 돼버렸어. 아, 그러면 중군들이 주로 가는 바닥하고 상군들이 가는 바닥하고 좀 차이 있잖아요.
아 차이 있지. 차이 있어.
그러니까 삼촌 중군이면 어디 바닥에 많이 다니셨어요?
요 옆바위 옆바위.
여다니는데. 옆바위에서 주로 많이 하시고, 옆바위들.
옆바위 바당이고 또 상군들은 글로 이제 거기서 태왁이 보일 둥 말둥 지금 요 태왁에 경연에 이제 너무 위험하다 해네 이거 위에서 이 기지를 내친 거 주게.
응, 응, 응.
이 빨간 색깔.
아, 빨간 색깔에서, 응, 응, 띄워가지고,
옛날에는 저 하얀 수치루프. 이제 옛날에 우리 물질할 때는 콕 이제 박, 응, 박 그거 키와그네 걸로 만들었는데 이제 어느 해부터는 이제 그 수치루프가 이제 나온 거라.
응, 콕 빡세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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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나 요것이 해보나 가볍고 좋은 거라 이제.
응,
그러나 이제 하얀 색으로만 하단 요것이 이제 나라에서 대보는 거라 너무 위험하다.
음. 음.
먼바다에 나가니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삼촌 옛날에는 요것도 콕으로 만들고 요것도 보니까 본래당 옛날에 찝으로 만들고 그러니까 요거는 본래당 가지고 하고 이게 전부 다 손으로 다 하고 했잖아요.
요거는 저 찝으로 꼬아서, 응, 응, 다 손으로 다 만들어. 어느 날부터는 저것도 씻고 요것도 씻고 이것도 만들어진 거 사당하지.
음. 그게 스티로폴로지 요것도 하지 다 하지 또 만들어서 하지.
옛날에는 매역 조물쟁하면 아버지들이 고생해 주게.
응. 응.
그거 다 그 신사라 해다그네 두드려 패여그네 이제 그 맹지짜다 실 저 빠그네 예.
다 음, 음, 음. 네. 네.
다 그거 꼬아그네 망사리 딸 세성제 거민 엄마 거 지금이 4개 만들쟁이 보라.
아, 네. 망사리도 컸을 거잖아.
그렇지.
응, 미역하려면 미역 망사리 크고 해갖고,
근데 요즘 이제 나이롱 망사리가 좀 크게 나네요.
음, 음.
그걸 가해와 그네라도 간단하게 아서 댕기시게.
아, 알아서 가격에 편하게.